어, 업데이트 미리 보기 같이 보도록 할게요.
With this update, we are releasing Okchun Cookie as a playable character. When her skill activates, she writes an Okchun pouch and flies up.
오, 이거 우정런인가? 우정런 아니죠? 어, 갑자기 뭐 타고 다니면서 막 젤리 먹으니까 우정런 같아. 약간 코코아 느낌으로 나오나 보다.
Collect small Okchun candy jelly
물론 이제 코코아는 막 일반 젤리를 바꿔 먹는 그런 느낌이지만 얘는 그냥 젤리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when her
근데 젤리가 엄청 많이 생성된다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
pouch and flies up.
아무튼 저게 능력이에요. 그냥 옥주머니 타고 다니면서 옥춘 사탕을 막 터트려가지고 뭐 조각 젤리들을 먹는 이게 능력이고요.
With the magic,
일단은 뭐 체력 관련 능력은 아니고 마법사탕.
collect a party
자, 이게 이거죠. 이게 옥춘 파티 아이템이겠죠? 그죠? 옥춘 파티 아이템을 먹으면은 그냥 이렇게 옥춘이 뭐 펑 터지면서 이렇게 먹고 끝나는 게 마법사탕인 것 같아요.
item to create extra jellies, granting
그쵸?
the pet is
자, 색동 주머니.
when the skill activates, it moves
자, 얘는 이제 얘도 이제 코아 펫처럼 막 이렇게 젤리를 흡수해가지고 젤리 흡수하는 게 자력이 좀 엄청 세긴 하네요.
forward and absorbs
그쵸?
all jellies ahead, granting extra jelly aspiration points.
점수가 이게 이백이십만 점, 이백이십만 점, 이백이십만 점.
Jellies ahead, grant
이게 젤리 수랑은 좀 상관이 없나 봐요. 그쵸? 젤리 수는 상관없이 이백이십만 점 계속 증가하네.
extra jelly aspiration.
이게 아마 십일 레벨 기준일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십오 레벨 기준으로 한 이백오십만 점씩 증가할 것 같은데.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It moves forward and absorbs all jellies ahead, granting extra jelly aspiration.
어, 이게 다섯 번 터지긴 하네요. 천백만 점이죠. 십일 레벨 기준으로. 내가 봤을 때 이제 십오 레벨 기준으로는 천오백만 점이지 않을까. 근데 이게 약간 좀 함정인 게 깡점수 느낌이죠. 이러면 또 뭐겠어요. 단거리에 좀 가깝겠죠. 마스터랜드나 이런 막 경기 같은 데 쓰기에는 조금 부적합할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제 생각은.
밤나들이 청사초롱.
어, 요건 이제 신규 보물 밤나들이 청사초롱.
일정 시간마다 어둠을 밝혀주는 초롱불이 나타나는데요.
자, 요게 나타난 거죠. 초롱불. 그쵸? 초롱불이 한, 막 여러 개가 나오죠. 하나, 둘, 두 개가 나오네.
초롱불을 획득하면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We are releasing beautiful Yakua Village themed costumes.
오, 뭐야, 화이트 고스트인가요?
First,
화이트 고스트도 buff 먹나봐.
you can look forward to a new rare costume for White Ghost Cookie and a new
오, 이쁜데? 야, 근데 쟤는 스토리가 원래 뭐 학교 옥상에 그 잡혀있는 막 그런 느낌이잖아. 근데 저 여기까지 와도 돼? 학교 아닌데?
epic costume for Vagabond Cookie.
신선주황 구름따라 정처 없어지는 옥춘맛 쿠키의 신기동 super epic skin, 구름따라 방랑법사 옥춘맛 쿠키도 함께 출시됩니다.
스토리를 좀 어근, 스토리를 벗어났는데? 오, 옥춘, 오, 이쁜데? 옥춘맛 쿠키의 super epic skin. 방랑법사 옥춘맛 쿠키래요.
펫 드디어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수국맛 시즌이 시작됩니다.
음, 수국맛 시즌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That's right, and this time including a new super epic
오, 챔스 수국맛 시즌 하면서 수국맛 스킨이 따로 안 나왔죠. 그 챔에서 이렇게 수국 스킨이 나오나 봅니다.
costume for Hydrangea Cookie.
오, 이것도 이쁜데? 뭐 buff를 먹진 않을 것 같지, 수국이 근데.
We also prepared a pet costume, a new
어? 야, 이거 젤리 스킨 못 산 사람 여기서 살 수가 있네요? 하여튼 뭐 그 챔 막 올라가면 막 이런 뭐 G코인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주면서 젤리 스킨을 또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나봐요. 여기 보면은 여기 오른쪽 넘기는 게 있어요. 이게 스킨도 파는데 이거 오른쪽 넘기면은 뭐 크리스탈이나 뭐 이런 것도 좀 팔지 않을까? G코인 같은 걸로, 그치?
We also have Events that will be coming later in September.
어, 이제 이벤트들이 더 있대요.
So first, we will be testing some changes to the
어? 그 테스트 시즌으로 오픈이 된다고?
main breakout episode during the one week season in early September.
때탈출이 바뀐다는 거야? 메인 에피소드가 바, 바뀐다는 건가?
때탈출 메인 에피소드인 원더크랩에서 뒷주자로 갈수록 체력 감소 속도가 빨라지고 대신 획득 점수 보너스가 증가합니다.
그 느낌인 것 같죠. 그냥 이제 뭐 플레이 타임이 너무 길다고 막 사람들이 하니까 플레이 타임을 좀 줄이고자 약간 옛날 마오븐 느낌으로 좀 바뀌긴 했어요. 옛날 마오븐이 처음엔 체감이 엄청 천천히 달다가 끝에는 진짜 엄청 팍팍 달았거든. 제이의 마오븐 느낌인 것 같네요. 옛날에 마오븐도 막 스무 주자 달렸을 때 그랬었죠.
A new breakout random challenge
구월 말에는 때탈출 랜덤 챌린지가 새로운 시즌. 오, 근데 벌써 일단 뭐 예언자 이벤트가 있네. 일 주자부터.
season will start, and this time we are going back
일 주자겠지? 다음 랜덤 챌린지 시즌은 마도시라고 합니다.
City of Wizards.
구월 중순에는 김맛 쿠키가 출시됩니다. 슈퍼 epic 스킨도 함께 출시되는데요.
음, 음,
신령한 퇴마도사 김맛 쿠키 스킨입니다. 그리고 epic 스킨, 오색 방울동자 흑마리나 쿠키도 찾아올 예정이니 기대해.
스킨은 좀 별론 것 같아. 오, 얘가 더 이쁜데? 오, 흑마늘도 buff 먹나봐요.
Alright,
어, 일단은 팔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때 처음에는 옥추맛 쿠키가 나오고 신규 쿠키로 나오고요, 드디어. 그 다음에 어, 매작과 쿠키랑 화이트 고스트, 얘가 이제 팔월 이제 이십구일 업데이트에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월 중순에는 흑마늘이랑 이제 김맛 쿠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길드전도 뭐 라이벌 시스템이 나왔는데, 그냥 이제 라이벌전 떠가지고 승리 보상으로 이제 뭐 상자를 더 얻을 수가 있나 봐요.
and this is
막 추가 보상을 주나 봐요. 길드전 속에 뭐 개인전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구월 달에 이제 custom run이 나오는데 좀 이제 간결하게 바뀌었어요. 되게 심플하게 바뀌었죠. 추석 시즌, 가을 시즌으로 좀 custom run이 나온 것 같은데, 아무튼 custom run 나오면 또 이것도 시참 좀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So uh, I guess it's not time to reveal the coupon code for Rainbow Cube.
일단 끝인 것 같습니다.
So as always, you can enter the code in the game settings, and bye bye!
이러면은 어, 달토끼는 뭐 buff가 아니네. <laughs> 바이바이.
아! 그리고 구월에는 디저트 파라다이스에서 만나요.
뭐야? 어? 뭐야, 구월 말에는 디저트 파라다이스? 뭐 이제 거의 뭐 시월 패치라고 보면 돼. 시월 업데이트 그때 이제 나온다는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나올까? 뭐 이벤트 모드로 나올까? 아니면 뭐 메인 그걸로 나올까? 뭐 때탈출로 나오는 거 아닐 것 같고, 어 뭐 special episode로 나올라나? 아니면은 뭐 경기 맵으로 나온다기에는 디저트 파라다이스 테마 자체는 막 길드전이나 뭐 다른 데서 애초에 나왔단 말이야. 굳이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뭐 경기는 또 아닐 것 같아. 약간 메인 테마인가? 그냥 다음에는 이제 다음 업데이트 관련된 이제 뭐 테마는 디저트 파라다이스입니다, 이런 느낌인가? 어, 요거에 이제 뭐, 뭔 뜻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뭐, 대충 이제 뭐 여러분들이 추측해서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어떤 식으로 나올지 좀 기대가 되고요. 이번 업데이트 미리 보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